자, 카나리아바이오, 자, 내일의 대응 전략을 좀 말씀드려야겠죠. 자, 그런데 제가 어제 분명히 뭐라 했어요, 여러분들한테? 시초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아니, 수급만 보면은 답이 나와요. 보시면은. 아니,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세력들이 담고 있는 이런 주식을 보세요, 기타 법인들. 이렇게 담고 있는 주식을 거의 횡보만 하고 있는 상태에서 왜 안 살까요, 여러분들? 어차피 카나리오 세력들은요, 공포 주장한 다음에 세력 털어먹고 그대로 자기들끼리 끌어올린 놈들이에요. 진짜 끌어올린 놈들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달리 해야 돼요. 떨어진다고 지금 가장 댓글에 많이 보이는 내용이 뭐냐면은, 아니 카나리오 M이 얘들이 조사 중인데 카나리오 바이오를 왜 사냐, 떨어진 놈이다. 일차원적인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카나리오 바이오가 얘들의 주식을 들고 있는 것도 아닌데 왜 타격을 받습니까, 여러분들? 솔직히 뭐 카나리오 바이오의 이 세력들이 뭐, 뭐 좋은 놈들은 아니죠, 어떻게 보면은. 여기도 나중에 치고 들어가면 이제 여기 보수 쪽에 정치자금을 댔던 종목들도 이전에 이십이 년도인가 이십 년도인가 나오니까 또 타고 타고 올라가면은 거의 또 엮여 있는 종목이에요, 또 보면은. 자, 아무튼 정치 얘기는 그만하고, 하도 정치 얘기 많이 하니까 오늘도 안 그래도 여기 좀 사람들이랑 또 <laughs> 잘 했는데, 자, 무튼간에 우리는 이 카나리아 바이오로 돈만 벌면 돼요. 지금 같은 경우도 지금 올라가다 좀 빠졌죠. 근데 일단 첫 번째 수익 실현을 해야죠. 이런 기회가 있을 때는 세력들은 절대 올라간 차트에서만 수익을 벌진 않습니다. 이러한 조그만 차트에도 등락폭이 어느 정도, 어느 정도만 되면은 단타로 다 해서 먹어요, 애들. 실제로 등락폭은 백 퍼센트 올라갔다 한들 이 백 퍼센트 안에서 또 중간에 또 해먹기 때문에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놈들이에요, 세력들은. 자, 우리는 이 세력들의 돈을 조금 야금야금 뺏어 먹어야겠죠. 솔직히 세력이 있어야지 주가를 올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팩트예요, 진짜. 맞죠? 자, 무튼간에 이 카나리아 바이오 자체가 좀 옛날로 돌아가면은 결론적으로 얘는 작전주예요. 항상 말씀드리죠. 바이오 작전주라고. 바이오 작전주는 카나리아 바이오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세력 평단가 얼마 했어요? 이만 삼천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제는 저는 무조건 매수 추천을 했어요. 근데 보세요. 잘 지지하고. 근데 내일도 어떻게 할지 몰라요, 솔직히. 뭐 제가 지금 예상하는 거는 카나리아 바이오는 이제 여기 이만 오천 원대만 뚫어서 그대로 종가 마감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상승 추세 탑니다. 지금 알에스아이도 완전 바닥 구간에 있어서 거의 뭐 과매도 근처까지 온 거죠. 근데 과매도에 찍혀서 가는 게 원래 사는 게 정상인데 카나리아 바이오는요, 과매수 과매도 구간에 들어간 적이 잘 없습니다. 그럼 상승 추세는 어디서 타야 되냐? 거의 바닥권 구간 들어갈랑 말랑 들어갈랑 말랑 할 때 사야 된다. 이렇게 저는 판단해요. 그러다가 알에스아이가 오십에서 계속 유지되고 있으면은 이게 세력들이 이것도 보고 그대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수급표만 보아도 오늘 자 어제 빠졌던 나갔던 애들이 보세요.
어제 나갔던 애들이 구만 주 팔고 시세 떨어뜨려 놓고 바로 이십일만 오천 주 이거 담아가지고 바로 올렸어요. 거의 이십오만 주 가까이 담아서 올렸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특히 또 금융투자 기관들도 들어왔어요. 기관들이 들어왔다는 건요. 자, 기관들은 절대 리스크를 싫어합니다. 남들 돈을 굴린 녀석이기 때문에 이거 돈 걸면 얘들도 욕 존나게 먹어요. 그러면은 얘들은 또 돈을 잃을 확률을 없고 최대한 수익을 단 몇 프로라도 벌 수 있는 종목을 택해야 되는데 그게 기관들입니다. 보세요. 결국 들어왔잖아요. 특히 투자 신탁도 들어오고 사모펀드가 들어온 주식을 주, 주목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보세요. 결국 이렇게 수익이 납니다. 지금 이 수급표대로라면은 내일은 그대로 또 한 번 더 갈 거예요. 자, 근데 다행인 건요, 내일 시초가 사도 상관이 없는 게 시간외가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 않았어요. 조금 마이너스 뭐 거의 보합이라고 봐야 돼요. 영 점 육이면은 거의 보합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 정도면은 내일, 근데 또 마음에 걸린 게 있어요. 오늘 파월 의장 연설하잖아요. 이 새끼가 <laughs> 연설해서 내일 또 주가 하락 전체장이 흔들리면은 카나리아 바이오가 까질 수 있는 게 있는데, 내일 우선 솔직히 저녁에서 파월 의장이 매파 그냥 뭐 금리 또 올릴 거다 뭐 지랄병만 심하게 안 하면은 그대로 시초가 매수 들어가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파월이 어, 금리 올릴 거다 딱 말하는 순간 내일 잠시 시초가 매수는 보류할게요. 그리고 나머지 오더는 어떻게 카카오, 카카오톡방이랑 내일 오전에 여덟 시 오십 분경에 제가 아침마다 문자 보내드리잖아요. 이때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여러분들 오늘같이 제가 내일 뭐 이벤트가 어, 이런 빅 이벤트가 없으면은 그냥 오늘 당장 저도 시원하게 내일 어떻게 하세요 말씀드리면 되는데, 문제는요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되는 게 이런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 내일 말해준다면 오늘 영상 왜 찍은 거냐. 근데 오늘 하필 또 의장 파월이 전 세계를 흔드는 놈이에요. 이 새끼가 내일 오늘 연설하는 날인데 여기서 누가 미쳤다고 이것도 보지 않고 벌써 내일 오늘부터 매수 추천하고 맞으면 다행인데 틀리면 어떡할 거예요. 저만 욕먹는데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제 카톡방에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나리오 바이오 매매방 만들어놨잖아요. 여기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아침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시나리오 바로 알려드릴 겁니다. 어떻게 오늘 시초가 매수 혹은 보류했다가 바로 이제 한 열두 시 점심쯤에 말씀드릴 거다. 이렇게 여러분께 오더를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카톡방 못 들어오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제가 문자로 매번 시나리오 보내드리죠. 자, 우선은 카톡방 초대 링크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어떻게? 자, 카나리아 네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근데 카톡방이 불편하고 뭔가 싫다, 불가피하게 못 들어온다 하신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카톡방 링크 말고 카나리아 문자 달라고 문자 여섯 글자, 카나리아 문자라고 여섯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아침마다 여덟 시 오십 분경에 제가 어떻게 한다?
문자로 시나리오 보내드리죠. 오늘의 시나리오. 이거라도 받아서 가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저를 이용하셔라. 여러분들은 그리고 저한테 뭘 해주면 되냐? 저 돈 달라고 절대 안 해요. 여러분에게. 돈 달라고 절대 안 합니다. 그냥 제 영상만 맨날 봐주세요. 저는 영상 수익으로도 먹고 살 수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하는 거니까. 자, 그리고 하나 볼 게 있어요. 자, 카나리아 바이오가 지금 그나마 또 내일도 상승할 수밖에 없, 상승 여력이 그나마 큰 게 오늘 종가 호가예요. 이게 이 보시면은 잔량 보이시죠? 이게 빠지는 차트면요, 이게 훨씬 늘어나요. 매수 잔량이. 이 호가창을 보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은 매도 물량이, 매도 잔량이 이게 많아야지 차트가 올라가는 차트예요. 반대로 매수가 너무 많이 걸렸으면은 차트는 떨어진 중입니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비셋이고 반대로 매도량이 늘어난다. 이런 이제 이렇게 된다 이러면은 이제 우리가 그때 사야 돼요. 자, 호가창 보는 방법은 제가 제 거 알밤주식티비에 영상 올려놨죠. 여기 제가 여기에 예, 평생 써먹는 단타 호가창 매매법 만들어놨잖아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여러분들 도움되라고 제가 컨텐츠 올려놓은 거예요. 보든 누가 뭐 많이 보든 말든 그런 거 상관없이 제 거 계속 맨날 봐주시니까 저도 감사해서 여러분들에게 매매할 때 정말 꿀팁 같은 거 제가 알려드리는 채널이거든요. 어, 들어오셔가지고 매매법 한번 보세요, 진짜. 그거 보면은 제가 왜 이거 호가를 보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이해를 하실 거예요. 이거는 그날의 한정적이지만 오늘 이렇게 마감됐다는 거는 하락폭을 그대로 제한시킨 거예요. 빠진 폭을 방어하고 내일 오를 수 있는 이제 그런 영향이 있는데, 문제는 오늘 파월 의장만 아니었으면 제가 시원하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파월 의장이 무슨 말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지수 빠지면 답이 없어요. 모든 게 세력들도 마찬가지고 지수 빠진데 호재도 없이 오르는 건요, 이거 코스닥 시장본부 이 감시위원회에 바로 걸립니다. 모니터링에 바로 걸려요. 이 이상 종목으로 바로 세력도 바로 걸려서 카나리아 바로 날아갑니다. 거래 정지되고. 그렇게 안 하기 위해 세력들도 정말 그런 거는 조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어, 내일은 좀 보수적으로 한다 생각하시고 웬만하면 제 카톡방에다 들어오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편하니까요. 자, 그리고 이제 카나리아 바이오 같은 경우가 옛날에 장외 주식에서 이제 상장되기 전에 거래될 때 두올물산 그거였죠. 현대사료도 예, 현대사료가 카나리아 바이오로 바뀌고 했는데 이게 또 주가 조작이란 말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두올물산 때 이게 장외 주식에서 오백 배 올랐죠. 오백 배. 오천 퍼센트 수익 났었어요. 주가 조작이 엄청. 근데 이게 문제는 이게 이 보수층 집권 거기에 주가 연관이 있다는 얘기가 많이 나와서 정치 자금으로 활용 많이 됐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아무튼 좀 그런 진짜 진짜 그냥 작전주예요. 그냥 옛날부터 옛날 상장 전에부터 작전주였어요. 원래 사료하던 애들이 어떻게 했다? 갑자기 뭐, 뭐 약을 만들고 팔고 막 하는데, 아무튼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한번 내일 또 썰을 한번 풀어드릴게요. 어, 라이브 방송을 하던 썰을 풀어드릴 테니까, 무튼간에 카나리아 바이오는 작전주가 확실합니다. 이건 진짜 옛날부터 그랬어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시외에서도 오백 퍼, 오백 배를 띄우고 오천 퍼센트를 띄우고 여기서도 또 열 배 띄우고 맞잖아요. 오천 원에서 오만까지 띄웠잖아요. 이전엔 이천 원이었어요. 그럼 천 배, 이천 퍼센트 띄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이천 퍼센트 이십 배 뛰었어요. 이십 배. 그러니까 오백 배에서 얘 곱하기 이십 하면은 원래 얘를 거래가 몇 자 백 원대에 되던 애들이었다는 거죠. 진짜. 그만큼 좀 족같고 진짜 개새끼들이에요. 진짜 이거는. 우리가 얘들한테 이기려면 뭐다? 얘들 작전할 때 같이 따라가서 돈 버는 거밖에 없어요. 어떡하겠어요 여러분들. 얘를 작전한다고 해서 우리가 욕할, 욕하면 뭐 할 건데 우리에게 돈이 떨어져요? 뭐가 떨어져요? 우리도 돈을 벌 수 있는 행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무튼 카나리아 바이오 작전 세력을 알면 알수록 잘만 알면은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저로 하여금 여러분들이 이 카나리아 바이오 한 개만 잘만 해도 수익 정말 많이 벌 수 있습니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그렇게 좀, 좀 정리를 하는 걸로 하고 나머지 익설은 내일 영상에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일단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웬만하면 카톡방 들어와 계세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자 카나리아, 그다음에 이제 문자로 받으실 분들은 이제 카나리아 문자 뒤에 두 글자 문자만 더 문자 달라고 문자만 더 두 글자 붙여서 여기 남겨주시면 위에 문자로 그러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께 초대 링크랑 이제 아침마다 시나리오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이제 또 간만에 수익 봐서 다들 괜찮죠? 어, 한 삼 일 이틀 만에 수익 본 것 같은데 맞죠? 이틀 맞죠? 이틀 만에 수익 보고 그 전날엔 또 월요일 날은 수익 봤으니까, 아니다, 저번 주 금요일 날 수익 봤구나. 저번 주 금요일 날 수익 보고 이제 월화 좀 손해 조금씩 보다가 그다음에 오늘 그 수익 다 말아 올렸죠. 그리고 웬만하면 제가 이만 삼천 원대에서 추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오히려 수익은 더 많이 났을 거예요. 다들 수익 축하드리고 제 믿고 매수해 주신 분들 어, 또 뭐 나머지는 또 내일 말씀드리고, 일단 오늘 다들 마무리 잘 하셨고 이제 내일 제가 오전에 파월의장 연설에 그로 인해서 그 정리된 내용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다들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내일도 화이팅! 오늘 잠 충분히 잘 주무시고 내일 맑은 정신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